원고는 다 넘겨놓은 건데요.
네, 아.
그, 그런 부분. 그리고 현재 관심을 가지고 쓰고 있는 거는 이제 출판사 비밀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마지막 부분이 듣고 싶었던 건데. <laughs> 알겠습니다. 어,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 기준으로만 해도 벌써 사백 권 넘는 양을 사실 줄이는 게 더 힘든 거거든요.
네.
글을 써보시면 알겠지만, 뭐 잘 줄이는 규격 같은 게 있을까요?
음. 그게 이제 줄인다는 개념보다는 무엇을 쓸 것인가, 그리고 어떤 것을 넣을 것인가 라는 걸 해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야지, 어, 조선왕조실록을 줄인다 이러면 제목만 해도 한 권 나와요.
네. 음.
<laughs> 그러니까 예, 줄인다는 개념을 갖고 있지 않죠.
음.
그리고, 어,
자, 저 앞에 보이는 높은 건물은 하장성, 태백 하장성 홍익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홍익 아파트 뒤로 짙은 안개가 산을 잔뜩 에워싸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어, 강원도 태백시 하장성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태백기계공고 어, 태백중학교 한국청소년 안전체험관. 아, 그 앞에 도로에 예, 도깨비가 한번 일을 하면서 예, 오늘 안 바쁘기 때문에 비 내리는 하장성 거리를 어, 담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앞에서 누가 손을 번쩍 드는데요. 자, 드니까 가봐야지 뭐. 드니까 가봐야지요. 안녕하십니까.
네.
야, 오늘 비가 아주
아이, 비가 뭐 많이 오네요. 시민약국.
시민약국.
예.
아침부터 어디 아프시나? 왜 약 사러 가?
아니, 오늘 토요일이래 가지고요.
어.
약국이 빨리 문 닫을까 봐.
저 사람 태워줄 거예요. 올라가는 모양인데.
아, 태워줘요. 앞에 태워줘요.
그 저 사람 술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니까요.
예. 앞에 태워줘요.
앞으로 타세요. 앞으로.
저 사람 어디 있는 사람이게요?
여기 사는 사람.
요, 요, 요 위에 사진관
어디 장성 가요? 예, 타세요. 고맙습니다.
요 앞에 사는 아줌마.
예, 맞아. 그 술 먹으면 말이 많아. <laughs> 전화해도 차 없을 거예요. 장성에 차 없더라고.
그, 그 사칠사칠 전화 한번.
사칠사칠이면 개인 택시인데고.
전화 한번. 통화 중이라.
아, 법인 택시를 불러야지. 개인 택시를 부르면 어떡해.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나 맨날 사칠사칠 부르는데요.
<laughs> 아니에요.
아, 그래요?
뭐 다른 번호 몰라가지고.
아, 일이일이 불러야지.
어,
아, 아, 아,
일이일이.
일이일이요?
그러니까 저, 저, 통화하니까.
우리 일이일이 법인 택시, 저게.
어, 일이일이요?
어. 개인, 개인, 개인 택시들은 돈이 많으니까 안 불러도 돼.
난 사칠
아, 그 통화 중이라면
아, 그 통화 중은 그, 저, 원래 그, 차 있어도 잘 안 받나, 이거 가들은.
아, 근데, 어, 어제도.
그 앞으로는 그거 하지 말고 일이일이 해요, 일이일이.
예, 예, 아,
아이, 참. 아, 서로 어려운 입장을 봐줘야지.
예.
어른 뭐,
아, 우리 법인들 어려워. 아이.
뭐 돈 잘 번다고 뭐 아저씨 근데 택시 아저씨가 뭐 하루에 얼마 벌어 간다고 막 이러면 그래.
어떤 놈이 그딴 소리야. <laughs> 그 정신 나간 놈이 많다니까, 이래 보면. 아, 잘 돼도 안 된다 그래야지, 그, 씨. 근데 실제로 요즘 불경기가 맞아요.
응, 왜? 불경기지 뭐.
아, 그 다음부터 이제 일일로.
음. 아, 일이일이. 박수. 박수 쳐야 돼. 그러니까 아저씨 술 많이 드셨을 때도 내가 잘 태워드리잖아요. <laughs> 술 드시면은, 아저씨, 화장실. <laughs> 이러시잖아요, 그죠? 음. 우리 사장님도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우, 뭐, 먹었다 하면.
어. 그, <laughs> 들고 가진 못해도 담고는 가십니까?
네?
<laughs> 들고 가진 못해도 뱃속에 담고는 가요? 음. 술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없어.
아, 그것도 파출소 가면, 아이고, 싫어하더라.
어. <laughs>
커피 한 잔. 다음에 오지 마라.
다음에 오지 말래. 그게 우리 사장님이 파출소 자주 가시는 거야.
아, 그래.
아, 또 왜 왔어요? 이래요.
아유, 저, 저번에 또 욕, 욕을 하더라고.
아.
아이, 여기, 여기 도박이.
그 욕을 하면 안 되지, 그래도.
어, 이 아저씨가 파출소 자주 간대.
아, <laughs> 단골이야, 단골.
아, 커피, 커피 좀 달라고. 아, 아, 지금은 이제 저 민원실로.
음.
아, 그건, 그거는 잘못했지, 내가.
근데 아무리 그, 아, 뭐 엎었나? 그리고 엎었나?
아니, 그, 그러니까 커피 달라고 파출소 하니까. 자주 가니까 싫어하더라.
음. 아니, 근데 파출소에서 저 지역 주민들한테 커피 한 잔 정도는 줄 수 있지.
아니, 그, 그, 민원실에 가면 그 술 먹고 오니까 업무 방해 <laughs> 너무 자주 가니까.
아, 더, 덜 좋아하지? 아, 업무방해. 그래, 맞아요. 그건 맞아.
이 아저씨가 배운 것도 많이 배웠대.
이 아저씨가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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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학교.
아, 전문대 나와서 많이 배웠죠. 그때.
아니, 근데 공부를 잘했대, 그전에.
공부를.
뭘 저?
우리 말하면 수재네, 수재.
여기 실어주세요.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이천팔백 원.
예, 예, 예.
예,
예, 예. 고마워요.
예.
음.
그러니까,
아니, 아니다, 더 가야 돼.
아,
시민약국까지 가야 되는데.
예, 아니, 그러니까 좀 이따 내려. 예, 어.
에, 에, 저, 저도, 저도 내야죠.
이 아저씨 내려드리고.
돈, 예, 예, 아니,
응.
난 시민약국까지 쉬어야 돼. 비가 와가지고.
앞, 앞으로 조금만 더 갈까? 요게. 여기 내리시겠지, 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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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뭐, 오늘 잠이 안
난 또 시,
예, 요,
쓰던데.
시, 시,
요 내리시, 요.
예, 가요.
예, 예, 수고하세요.
야.
예.
아저씨 미안해. 어떻게 난 시민약국 가시.
아, 어, 예, 예, 예.
예, 알 가세요. 예. 어, 나 하나 낳았는 게 딸, 딸 낳았어.
저 소... <laughs> 딸 낳았어요?
애국 여자 얻었잖아요.
외국 여자?
예, 그래서 얻었는데 며느리 시어머니가 오래 살아야 되는데 죽고 죽어서 시어머니가. 그러니까 시아버지하고 이제 부자야 저 집이.
에헤이. 아이고.
돈이 많은 집, 땅덩어리 많은 집이야.
아, 그래요?
어.
그 요거 된데?
시민약국이 어딘지 모르.
조금 지났다. 아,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네.
예, 예, 맞아요.
음, 아, 아, 유- 얼- 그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 부자야 저 집.
외국 여자.
결 언나 났어. 근데 언나 난데 한 삼, 사 년 돼요.
요 근래에? 어. 아, 얼마 안 됐네.
예, 그게 딸 하나 났어요.
아, 잘 됐네. 그래도 어쨌든 간.
예.
예, 예, 가요.
여자는 뚱뚱해.
아, 그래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어, 밥만 해주면 되지, 뭐. 아, 참, 이게 재미있는 스토리가 많다니까, 이게.
배차 메시지가 도착.
장성 신협, 맞아, 여긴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김간에.
배차 성공되었습니다.
김간에. 아, 이거 참, 오늘 뭐, 토요일 날인데도 이게 또, 그럭저럭.
그럼 맞아요?
예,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계산동 부동산.
예, 예, 예.
어서 오세요.
아, 만나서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예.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오늘 모처럼 비가 잘 오네요.
예?
비가 잘 와요.
비요?
어.
봄빛이 문제는
어, 비가 좀 오긴 와야 돼. 아이고.
오긴 와야 되는데.
먼지가 뭐, 깨, 좀 깨끗해졌잖아요, 그래도. 좀 더 쏟아부어야 되는데. 올라면.
음.
좀 소나기성으로 좀 확 따라대야지.
아, 그래도 저는 조금 많이 왔겠네요.
음. 근데 여기 꽃피는 게 저, 저 황지보다 빨라요. 이래 보니까 훨씬.
장성이요?
야.
한 일주일, 아, 일주일 몰라 한 오 일 좀 빠르지 않나 싶은데.
한 오십 미터 차이뿐이 안 나는데.
오십 미터요?
예.
오십 미터. 오십 미터면 그 며칠 차이 나요?
네?
며칠 차이 난다니까요.
거기다 나죠.
저 삼척 도계하고 통,
여기하고 여하고 한 달 차이 가까이 나는데요.
어, 한 달 가까이 나거든요.
예, 예.
도계하고 통리하고 통리가 해발 제가 알기로는 한 칠백 좀 되거든요.
예, 예.
해발 고도가.
맞습니다.
근데 그 도계 흥전리가 한 삼백 좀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 사백 미터 차이 나는데 한 달 가까이 난다고 봐야 되잖아요.
한 달 가까이 차이.
그 오십 미터면은 제가 볼 때는 길게 보면 오 일 차이 난다고 볼 수 있어요.
한 달, 한 달, 사, 오일 차이.
오 일. 저 위에 눈 올 때 이제 장성 내려오면 비 오는데 뭐. 맞잖아요.
예, 예.
그게 오늘 아침에도
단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그래.
댕기면서 이래 보니까, 어.
황지는 누나도 연은 안 올 것 같아요.
야, 야, 맞아요. 그 희한하다니까. 그 오십 미터가요, 무시 못해요.
에, 이 백 미터에 사 도 차이거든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 그래요?
백 미터 사 도 차이라고.
아, 그렇구나.
온도가. 이 도, 오십 미터면 이 도 차이라고.
아, 이 도 차이. 음, 아하.
위로 올라가면 백 미터의 온도 차이가 한 사 도 가까이 차이니까.
아, 그 백 미터마다 차이가 많이 나네. 이야, 참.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저, 장성하고도, 어, 태백하고 황지하고도 이 도 차이가 난다는 얘기잖아요.
아하. 네, 이 도 차이, 이 도 차이라고.
밤만 봐도, 그죠?
예, 예. 그래, 약간 이 도 엄청 차이죠.
아이고, 그 이 도가 얼만데. 저 위에 태, 황지는 저 영하 이 도라도 여긴 영상, 영상이란 얘기야.
이 황지 영하, 영하 일 도면은 영, 영상 일 도 이 보시, 보시, 보셔야 돼요.
응, 응. 야, 야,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맞아. 아, 오늘 또 좋은 거 배웠네.
네, 알겠습니다.
예, 다 오셨습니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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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동전 놔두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사장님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예뿐이야. 여기서 뵙습니다. 여기는, 예, 장성 계산동 아파트입니다.